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제4년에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두루마리 책을 가져다가 내가 네게 말하던 날 곧 요시야의 날로부터 오늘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와 모든 나라에 대하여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거기에 기록하라. 유다 가문이 내가 그들에게 내리려 한 모든 재난을 듣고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리니 그리하면 내가 그 악과 죄를 용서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예레미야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부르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두루마리 책에 기록하니라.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는 붙잡혔으므로 여호와의 집에 들어갈 수 없으니 너는 들어가서 내가 말한 대로 두루마리에 기록한 여호와의 말씀을 금식일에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하고 유다의 모든 성읍에서 온 자들에게 귀에도 낭독하라. 그들이 여호와 앞에 기도를 드리고 각기 악한 길을 떠나리라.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선포하신 노여움과 분이 크니라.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에게 명령한 대로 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책에 있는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니라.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제5년 9월에 예루살렘 모든 백성과 유다 성읍들에서 예루살렘에 대한 모든 이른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서 금식을 선포한지라. 바룩이 여호와의 성전 윗뜰 곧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새 문 어귀 곁에 있는 사반의 아들 서기관 그마랴의 방에서 그 책에 기록된 예레미야 말을 모든 백성에게 낭독하니라. 사반의 손자여 그마랴의 아들인 미가야가 그 책에 기록된 여호와의 말씀을 다 듣고 왕궁에 내려가서 서기관의 방에 들어가니 모든 고관 곧 서기관 엘리사마와 스마의 아들 들라야와 악볼의 아들 엘나단과 사반의 아들 그마랴와 하나냐의 아들 시드기야와 모든 고관이 거기에 앉아 있는지라. 미가야가 바룩이 백성의 귀에 책을 낭독할 때에 들은 모든 말을 그들에게 전하매 이에 모든 고관이 구시의 증손 셀레먀의 손자 느다냐의 아들 여후디를 바룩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한 두루마리를 손에 가지고 오라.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두루마리를 가지고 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앉아서 이를 우리 귀에 낭독하라. 바룩이 그들의 귀에 낭독하매 그들이 그 모든 말씀을 듣고 놀라 서로 보며 바룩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모든 말을 왕에게 아뢰리라.
그들이 또 바룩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그가 불러주는 이 모든 말을 어떻게 기록하였느냐 청하노니 우리에게 알리라. 바룩이 대답하되 그가 그의 입으로 이 모든 말을 내게 불러주기로 내가 먹으로 책에 기록하였노라. 이에 고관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너는 가서 예레미야와 함께 숨고 너희가 있는 곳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니라. 아멘. 네, 먼저 본문은 여호야김 제4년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 말씀을 받아 기록하고요. 또 제5월 9월에 이제 모든 백성들 앞에서 읽는 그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바벨론의 이제 새로운 왕으로 등극한 상황이고, 바벨론 왕으로 등극한 느부갓네살은 애굽을 정복하기 위해 출정했습니다. 유다는 메소포타미아에서 애굽으로 가는 길목에 위치했기 때문에 바벨론 군대의 진격에 직면해야 했습니다. 만약 유다가 바벨론과 일전을 치른다면 유다의 운명은 애굽과 전쟁 치르기 전에 북이스라엘과 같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애굽에 의해 왕위에 오른 여호야김이 애굽에 등을 돌릴 것인지 그것이 좀 의문스러운 것이죠. 오히려 여호야김은 애굽을 더 의지하게 되죠. 신흥 바벨론보다는요. 자, 오늘 본문에 대한 10분간 묵상을 한번 참고하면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된 말씀은 반드시 뜻을 이루고 돌아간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그저 이 땅에서 한번 울렸다가 사라지는 메아리 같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된 모든 말씀은 반드시 선포된 말씀을 이루고 올라갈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두렵고 떨림으로 받아야 되고요. 그 말씀 앞에 우리에게 선하게 역사해 주실 것을 기대하며 말씀을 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여 남기는 이유는 우리가 기억하여서 마음에 새길 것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이렇게 책에 기록된 것은 영원히 기록되어서 영원히 사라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래서 우리 개개인이 우리의 삶 속에서 들려진 말씀대로 뜻을 이루고 돌아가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새겨진 말씀, 그것이 아무 의미 없이 우리가 살다가 사라지는 말씀이 아니라 반드시 우리 귀에 들려지고 마음에 새겨진 말씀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들어갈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해서든지 그 말씀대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어내실 것이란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또한 오늘 사도 예레미야가 갇혀 있지만 결코 가둘 수 없는 것들이란 것을 또한 실제적으로 보게 되죠. 예레미야는 갇혔지만 하나님은 바룩을 준비하셨고 이제 바룩이 그 말씀을 증거하고 또 말씀이 증거된 이후에는 사람들의 소문에 의하여서 그 말씀이 다른 사람을 통해서 전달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들을 자들에게 반드시 귀에 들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야 될 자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전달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에게 들려진, 우리 귀에 들려진 하나님의 말씀이 심판이 될 것인지 아니면 정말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의 메시지고 초청이 될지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판단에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엄중하게 주시는 말씀이라 할지라도 그 말씀을 듣고 회개하는 자에게는 그것은 하나님의 위로와 그리고 평강의 초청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그 말씀이 우리 귀에 들려진 말씀이 우리에게 우리 마음속에서 거절하게 될 때는 그것은 우리를 결코 쉽게 넘어가지 않을 것이라는 얘기죠. 애굽을 꺾은 바벨론은 앞에 두고 하나님과 강대국 사이에서 저울질하는 신자의 모습이 등장하죠. 하나님과 그리고 강대국 사이에서 이쪽도 한 다리를 저쪽도 한 다리를 걸쳐놓고 이중생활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게 되는 겁니다. 바로 이 모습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아닌가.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서 회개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정말 나의 삶의 어떤 삶의 윤택함과 안정과 평안을 위해서 세상이 주는 것들과 하나님 사이에서 갈등하고 시소 타듯이 왔다 갔다 하는 이중생활을 이제 끊어내야 된다는 것을 오늘 우리들에게 강하게 메시지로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잘 믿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도 믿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이와 같이 양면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가게 되면 그 말씀은 우리에게 반드시 생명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거절하게 되면 그것은 우리에게 재앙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 양다리 걸치고 갈등하는 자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일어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우리 귀에 들렸고 우리 마음에 기록된 바 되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 앞에서 몰랐다고 핑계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하나님 말씀대로 그 뜻을 이루어드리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묵상 도움 우리 10분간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묵상하면 하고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